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아멘. 어, 오늘 본문 이 사사기 팔 장에는 이 기드온의 미디안 정벌 완성 이야기 및 정벌 사업 이후 기드온의 행적이 담겨 있습니다. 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요, 미디안군 이 잔당 토벌과 미디안군 토벌에 비협조적이었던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에 대한 정치적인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또 미디안 두 왕 세바와 살문나의 이 처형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미디안 정벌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드온을 왕으로 추대하려고는 움직임이 있는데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기드온이 하나님의 은혜로 미디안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왕이 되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이들의 바람과 다르게 그 제안을 거절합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요. 어, 어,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여기서 주목해야 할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자신이 왕이 되어달라고 요청한 근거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자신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나 잘못 알고 있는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의 승리가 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원인을 사람에게서 찾으려고 한다라고 있다, 찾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어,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심을 망각하고 그들의 안전이 왕정과 같은 제도나 강력한 민간 통치자에게서 나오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튼 강력한 왕정을 실현하여 자신들의 왕 안전과 또 안전을 도모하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고는 비록 기드온에게서는 거절되었지만 결국 사무엘 시대에 와서 사울을 왕으로 세워 이루고 맙니다. 그리고 그들은 사울이라는 왕이 세워짐으로 인해 그들의 삶의 절대적인 평안이 보장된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러나 이런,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은 완전히 산산이 부서져 버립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이 산산이 부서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거는 기드온만 보더라도 알 수 있어요. 기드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스리실 것이라는 겸손한 신앙 고백을 했었지만 그 뒤에 하나님께서 명하시지 않은 에봇을 만드는 잘못을 범한 사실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 장과 칠 절을 보면요, 기드온은 하나님의 사자를 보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던 사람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명하시지 않은 에봇을 만들어서 자기 성읍을 오브라에 넣어서 두어서 백성들이 그것을 음란하게 섬김으로 기드온의 집에 올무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타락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안고 살아간다는 걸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타락의 가능성이 누구라도 예외가 될 수 없어요. 최초의 인간이었던 이 아담과 하와를 기억해 보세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요, 죄가 없는 상태로 하나님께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요, 하나님께서 당신이 창조하신 모든 것을 관리하도록 하실 만큼 사랑받았던 존재였죠. 그러나 그들은요, 어떻게 됐죠? 결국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서 타락하고 맙니다. 또한 신앙의 위인인 노아를 예를 들어볼까요? 성경은 노아를 당시 위인, 완전한 자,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아담과 하와 그 이래 이 땅에 있는 사람 중에 가장 완벽함을 갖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 타락의 가능성을 초월한 사람이 아니었습니까? 왜냐하면 노아는 포도주를 마시고 벌거벗은 모습으로 잠, 잠들었고 이 사건으로 인해 자식을 저주하는 데에 이르기까지 합니다. 이런 인간의 모습 때문에 왕정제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과 달리 그들의 안전도 지켜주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적지 않은 폐단을 가져와 그들을 더욱 괴롭게 만듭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번창했다라고 할 수 있는 다윗과 솔로몬 시대를 보더, 보더라도 다윗은 왕의 직위를 이용해서, 이용해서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차지합니다. 솔로몬은 중한 세금으로 백성들에게 고역을 시키고요, 멍에를 무겁게 하는 채찍을, 채찍의 정치를 펼칩니다. 또한 이세벨은요, 왕, 왕비의 직위를 이용해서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는 등의 악행을 저지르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평안하게 지켜줄 것 같았던, 지켜줄 것이라고 믿었던 이 왕정제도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착취하는 결과로 가져왔죠. 주변의 열강으로부터 결코 그들을 지켜줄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세상의 통치자나 모든 제도는 인간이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를 결코 평안히 지켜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참 평안을 누릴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는 것이에요. 하나님 영원히 왕이시며 열방을 멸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만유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왕이십니다. 바로 이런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왕으로 삼을 때 진정한 평안이 보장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과연 무엇을 여러분의 왕으로 섬기고 계시나요?
이데올로기나 정치체제 혹은 우상과 재물과 정욕과 권세같이 세상에 썩어질 것을 여러분의 왕으로 섬기고 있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이 진정한 삶의 평안을 원한다면 여러분의 왕으로 하나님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분만이 여러분에게 평안을 주실 수 있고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세상에 어떤 유혹이 오더라도요, 그것을 무시하고 유일한 진리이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승리하는 거룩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며 예배하게 하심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는 항상 사람을 의지하는 악한 본성으로 우리의 인생을 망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발생합니다. 오늘 하나님만 의지한다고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어떤 유혹이 오더라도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그 믿음을 붙잡으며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